쉬운 듯 쉽지 않은 공문서 바르게 쓰기 세 번째 시간 문서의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서의 용지는 일반적으로 에이포 용지 흰색을 사용합니다. 물론 필요에 따라서 비포나 에이파이브 등과 같은 다른 규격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백은 위쪽 삼십 밀리미터, 왼쪽 이십 밀리미터, 오른쪽 십오 밀리미터, 아래쪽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가끔 제가 고민을 했습니다. 여백을 똑같이 하면 오히려 더 쉽지 않을까 했는데요. 여백을 똑같이 위와 왼쪽, 오, 오른쪽, 아래쪽을 삼십 밀리미터로 하면 여백이 너무 커짐으로써 문서의 쪽수가 많아지겠죠. 그렇다고 모두 십오 쪽으로 하면, 십오 밀리미터로 하면 또 단점이 있습니다. 즉 백 쪽이 넘는 문건을 작성하다 보면 우리가 보통 문서를 출력할 때 위에 집게를 찍는 상철, 왼쪽에 집게를 찍는 좌철 방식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글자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과 왼쪽은 조금 더 여유있게 여백을 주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필요에 따라서는 그 여백도 달리할 수 있습니다. 글자는 어문 규범에 맞게 한글로 작성해야 합니다. 쉽게 간명하게 표현해야 되고요. 올바른 뜻과 전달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괄호 안에 한자나 외국어를 넣어 쓸 수 있습니다. 또한 가로쓰기를 합니다. 글자색은 검은색이나 푸른색을 사용하는데요. 필요에 따라서는 빨간색과 같은 다른 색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법규문서는 조문 형식에 의하여 같은 예문이 있을 때 조문 형식이라는 글자가 한자가 필요할 때 경우에는 이와 같이 괄호 안에 조문 형식이라는 한자를 넣어 쓸 수가 있습니다. 어문 규범은 생략하겠습니다. 숫자는 아라비아 숫자를 사용해야 되고요. 연호는 서기 연호를 쓰되 서기라는 표현은 쓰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단기 연호를 혼용해서 쓰기도 했는데요. 단기 연호는 쓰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통일되었기 때문에 서기라는 용어도 쓰지 않습니다. 날짜는 숫자로 표기하되 연월일에 글자는 생략하고 그 자리에 온점을 찍어 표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칠 년 사월 십삼일을 표시할 때는 이천칠 점 한 칸 띄고 사 점 한 칸 띄고 십삼 점 괄호하고 요일을 씁니다.
두 번째, 월까지만 표시될 때 이천칠 년 사월의 경우에는 이천칠 점 한 칸 띄고 사 점으로 표현합니다. 연도를 줄이고자 할 때는 다음과 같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팔 년 팔월 이십구일은 이 홑따옴표는 한글의 홑따옴표 이게 아닙니다. 작은 따옴표가 아니라 홑따옴표를 쓰고요. 영팔 점 팔 점 이구 점 토요일로 씁니다. 기간은 물결표로 연결합니다. 이 물결표의 뜻은 언제부터 언제까지를 대신하는 부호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칠 년, 이천칠 년 십이월 이일까지는 이천칠 점 십일 점 수, 십이 점 이 점 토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뭐 물결표를 쓰는데 까지라는 표현은 굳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왕 말이 나왔으니까 물결표에 대해서 쓰는 방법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물결표는 앞뒤를 붙여서 씁니다. 서울에서 천안까지는 서울 물결표 천안, 삼 쪽에서 칠십팔 쪽까지는 삼 물결표 칠십삼 쪽 등과 같이 표현합니다. 시간은 이십사 시간제에 따라서 숫자로 표기하되 시라는 글자나 분이라는 글자 표기는 생략하고 그 자리에 쌍점을 찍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후 세 시 삼십 분은 이십사 시간제에서 십오 시 쌍점 삼십 분, 삼십, 오전 일곱 시 칠 분의 경우에는요, 어, 가끔 영자를 지우는 분들도 있는데요. 영자 지우지 마시고 영칠 쌍점 영구 이렇게 써야 합니다. 금액은 두 가지 방법을 혼용합니다. 즉, 아라비아 숫자와 괄호 안에 한글 숫자, 한글 글자를 표현합니다. 보통 우리가 품의할 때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금 십일만 삼천오백육십 원이라고 표현을 했으면 한글에서는 십일만이 아니라 일십, 일만 삼천오백육십 원이라고 표현합니다. 어, 예전에는 일금 얼마 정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일과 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법률명 또한 띄어쓰기 기준에 따라 띄어쓰고 혼합표를 사용해서 묶습니다. 즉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공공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같은 경우를 쓸 때 이렇게 다 붙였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법률명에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이라고 이렇게 띄어쓰고요. 앞과 뒤에 혼합표를 써야 옳은 표현입니다. 또한 권위적인 표현은 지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본교에서 보는 권위적인 표현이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 학교라고 표현을 해야 되고요. 음, 저희 학교라는 표현은 좋지 못한 표현이겠죠. 항목 바, 번호 다음에는 마침표를 찍습니다. 마침표를 찍는 경우도 있고 찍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혹글자인 경우에는 마침표를 찍고 한타 띄웁니다. 즉 일이나 가나 A나 로마 글자 삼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점을 찍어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한 칸 띄우고 내용을 쓰시면 됩니다. 반괄호 문자, 괄호 문자, 원문자, 도형 문자인 경우에는 마침표를 찍지 않고 한타 띄운 다음에 작성합니다. 예를 들어서 반괄호 삼, 괄호 이, 원문자 일, 도형 일과 같은 경우는 마침표를 찍지 않고요. 한 글자, 한타 띄운, 한 글자가 아닙니다. 한타 띄운 다음 내용을 쓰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문서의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문서의 구성과 에듀파인에서 개인 환경 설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